안녕하세요. 오늘은 走る, 달리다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이거를 선택한 이유는 走る에는 그 본질적인 의미 외에도 큰 범위 안에서 여러모로 교환성 있게 쓸 수 있는 말인데, 마침 며칠 전에 제가 다니는 직장에서 있었던 일을 풀면서 설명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 주제를 골랐습니다. 그래서 부제목이 직장에서 무엇 무엇이 달렸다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직장에서 뭐가 달렸고 走る의 활용법에 대해서 아실 수 있습니다. 走る의 본질적인 의미는 어떤 주체가 활동성, 연속성을 가지고 움직이는 것. 速く進む, 빠른 속도로 나아가다. 速く動く, 빨리 움직이다. 速く는 빨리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본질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러면 사람이 달리다. 人が走る. 차가 달리다. 車が走る. 신칸센이 달리다. 新幹線が走る. 그럼 走る가 가진 또 다른 의미. ある方向に自然に急に動く. 어떤 방향으로 자연히 급히 움직이다. 여기서 자연히라고 했으니까 주체성을 가지고 움직인다는 그 본질적인 의미와 사뭇 다르죠. 感覚,感情が一瞬現れて消える. 감각, 감정이 순간 나타났다가 사라지다. 그러니까 감각이나 감정이 자연 발생적으로 갑자기 나타나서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것에도 이 走る를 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갑자기 오는 통증은 走る를 쓸 수 있을까요? 네, yes입니다. 감각, 急に背中に痛みが走った. 갑자기 등에 통증이 휩쓸고 지나갔다. 이 走った는 走る의 과거형입니다. 그러면 갑자기 오는 긴장감, 여기서 走る를 쓸 수 있을까요? 네, 정답은 yes입니다. 감정, 職場に緊張感が走った. 직장에 긴장감이 맴돌고 지나갔다. 이게 바로 며칠 전 직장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코로나가 터지고 난 후에 다들 조심을 해와서 쭉 코로나 감염자가 없이 오다가 오미크론으로 대체되면서 가끔 한 명씩 본인이 걸리거나 농후 접촉자가 되는 케이스가 생기고 있어요. 며칠 전 조례 때 상사가 그러는 거예요.
직원 한 명이 그 전날 퇴근하고 집에 갔는데 그 후에 열이 나서 그날 회사를 쉬고 검사를 받을 거라고 통지를 했어요. 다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이미 일어난 사실로 덤덤히 받아들이는 것 같았는데 저도 그렇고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설령 의심이 가는 그 증상을 코로나로 단정 지을 순 없지만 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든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만약 코로나인 경우에는 경우에 따라서는 자기 자신이 농후 접촉자가 해당될지도 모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텐션은 마음속에 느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표현해 보았습니다. 네, 마치 긴장이 그곳에 있는 사람들 속을 달려서 지나가는 듯하죠. 네, 이렇게 감각이나 감정의 흐름에 이 走る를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다른 영상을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